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다육나라 선인장에 왔습니다. 여기는요, 서오능 쪽으로 가는 사거리에 있어요. 그 사거리에 있는 다육나라 선인장 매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앞에는요, 이렇게 쭉 국민이들도 있고요. 보십시오. 묵은둥이도 있고, 오팔리나 좀 보십시오. 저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네요. 이렇게 앞에 전경을 오늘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이라는 아이거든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제가 이름표를 보여드릴게요. 금액을 보십시오. 요렇게 하는 아이입니다. 이백오십만 원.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근데요, 여기 잎장이 진짜 멋스럽게 나왔어요. 손톱끝이 뾰족뾰족하면서 요렇게 젓갈색으로 이렇게 테두리를 둘렀는데 너무 이쁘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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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붉은 흑색으로 이렇게 너무 이쁘네요. 여기 다육나라 선인장, 여기 오시면은 이렇게 다양한 다육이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여기 니톡스 아이들도 이렇게 모둠으로 심어, 심어 놓으셨네요. 다육이들이 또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슈퍼클론, 어우, 얘는 또 너무 이뻐. 어쩌면 이렇게 장미꽃같이 이렇게 이쁘죠? 슈퍼클론 요런 아이 십이만 원인데요. 여기가 정말 이쁘게 립스틱을 둘렀어요. 손톱끝도 아주 그냥 뾰족뾰족합니다. 아주 손톱끝이 이렇게 이쁘네요. 쭉 이렇게 다육이들도 있어요. 제가 다음에 이 탄으로 올릴 때는 다육이 이름하고 금액하고 자세하게 올려드릴게요. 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여러 아이들이 있다는 것만 영상에 보여드릴게요.
매장도 깔끔하고요. 정말 오시면은 힐링하실 수 있답니다. 너무 멋있네요. 여기 이 아이는 천사환, 이 아이는 실생으로 이렇게 기른 아이인데요. 여기 이름표를 보세요. 수령이 이십오 년 된 아기랍니다. 천사환 실생으로 기르기 시작해가지고 이십오 년 됐대요. 오십만 원입니다. 요런 아이 오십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근데 아가들을 지금 엄청 달고 있어요. 여기 아주 뺑 돌아가면서 아가들 요렇게 아가를 달았는데 또 아가들을 이렇게 달고 있네요. 멋있어요. 어우, 선인장도 멋있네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요, 홍엽이라는 아이인데요. 얘는 색감이 어쩜 이렇게 이뻐요. 어우, 너무 이뻐요. 근데 몸값을 하네요. 십이만 원입니다. 근데 그냥 보세요. 너무 이쁘죠? 홍엽이라는 아이예요. 요렇게 이쁘죠? 어우, 너무 이뻐요. 십이만 원입니다. 어우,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오. 여기 오배사 철화 전 처음 봅니다. 농장 다 다녀도 이 오배사가 철화로 이렇게 나오네. 여기 와서 처음 보네요. 오배사 철화. 어머, 얘 또 너무 이뻐. 왜 이렇게 멋있어? 오배사 철화. 여기 오십만 원이에요. 오배사 철화. 근데 실생이라십니다. 이렇게 생, 어, 쌩얼이 있으면서 철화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배사 철화를 또 이렇게 봤습니다. 저는 이렇게 농장 다니면서 힐링을 한답니다.
이 꽃 핀 거 보이시나요? 담시 꽃 핀 거 너무 이쁘죠? 선인장 꽃이 요렇게 이뻐요. 그래서 요 선인장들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선인장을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꽃이 이뻐갖고. 담시라는 아이입니다. 근데 가격이 안 적혀 있어 가지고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담시금 요런 아이 십만 원입니다. 근데 이쁘네요. 다육나라 선인장 전경입니다. 안에 들어와서 이렇게 선인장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화분도 다양하게 이렇게 많이 있네요. 아이고, 선인장들이요. 키도 그냥 쭉쭉 커가지고 멋있습니다. 호리다라는 아이래요. 이 아이 호리다 이십만 원이라고 써있네요. 두수가 근데 엄청 많아요. 완전 묵은둥이랍니다. 이 아이는 슈퍼 회양각이래요. 슈퍼 회양각. 아주 멋지게 서 있네요. 슈퍼 회양각. 요런 아이들 금액이 요렇게 한대요. 십오만 원입니다. 네 아이, 요렇게 네 아이, 요런 아이가 한 아이에 삼만 원씩입니다. 여기 좀 큰 아이 있어요. 이 아이는 사만 원이시랍니다. 요렇게 능파 요런 아이들 꽃 피면 엄청 이쁘죠? 요렇게 있을 땐 별론데 꽃이 피니까 진짜 이쁘더라고요. 여기 옆에 아이 비슷해요. 대봉옥이래요. 얘하고 얘하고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하나씩 놓고 보면 모르겠어요. 대봉옥이래요. 이렇게 사만 원씩 하는 아이랍니다. 다육이 말이 자꾸 나와요. 선인장입니다. 꽃봉오리를 보십시오. 또 다육이 꽃하고 틀려요. 선인장 꽃은 너무 멋스럽습니다. 아우, 너무 멋있어요. 저도 예전에 공작 선인장을 길렀었는데 그 아이 꽃이 완전 아주 환상이더라고요. 근데 요렇게 꽃을 보려고 요런 아이들을 기르시네요.
멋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다양하게 키 큰 아이들 선인장을 보여드렸어요. 금황환. <clears throat> 여기 보시는 아이 금황환인데요. 이렇게 자구 달린 아기들을 보세요. 자구 너무 멋있죠. 요런 아이는 그냥 요렇게만 예쁜 화분에 심어도 요 색깔이 요렇게 멋스럽게 나왔기 때문에 진짜 멋있습니다. 금황환, 가시도 그렇게 날카롭질 않아요. 요런 아이들 사만 원에 드리는 아이들입니다. 요렇게 네 포트 있네요. 단품이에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 수박 선, 저 선인장입니다. 수박 선인장. 잎장이 다글다글 나왔죠? 요런 아이 삼만 원입니다. 수박, 이름이 수박이래요. 삼만 원입니다. 요런 아이. 또 여기 보시는 아이 보십시오. 기선옥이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는 실생입니다. 실생으로 이렇게 기르신 거래요. 팔천 원이시라네요. 팔천 원. 팔천 원이시랍니다. 선인장 꽃이요, 다 이뻐요. 저는 그래서 예전에 선인장을 참 이뻐했거든요. 근데 제가 간염이랑 같이 길렀더니 다 무너지더라고요. 쭉 천자환도 조금 전에 보여드렸고요. 천황실생이래요. 금액은 보이시나요? 제가 요거 금액은 안 뽑을게요. 사만 원이시랍니다. 천황실생. 꽃이 피면은 너무 이쁩니다. 홍채옥이라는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는 삼만 원에 올려드려요. 네, 삼만 원입니다. 홍채옥. 어이구, 여기 또 이렇게 아가를 다글다글 이렇게 기르고 있는 아이 보십시오. 은사라는 아이예요. 은사 선인장. 이렇게 이만 원 합니다. 이만 원. 아우, 제가 이제 이렇게 선인장을 또 관심 있어서 찍기 시작하면 선인장 꽃 필 때도 와서 보여드려야겠어요. 선인장 꽃이 너무 이쁩니다. 이 아이는 신선옥 실생입니다. 실생을 이렇게 기른 아이들이에요. 신선, 신선옥 실생 요런 아이들은 사만 원입니다. 엄청 커요. 두수가. 내, 내 손뼘보다 더 큽니다. 예. 이렇게 철화인데 호리다래요. 호리다 철화. 칠만 원입니다. 호리다 철화. 아우, 선인장도 종류도 많고 아주 멋있네요.
옆에 아이는요, 용화각, 얘도 철화래요. 선인장도, 어머, 선인장도 이렇게 철화가 나오네요. 이거 꽃도 폈어요. 얘가 꼭 불가사리 같이 이렇게 폈습니다. 용화각이라는 아이 철화, 여기 보세요. 철화죠? 요렇게 요렇게 철화입니다. 제가 목소리가 또 이상해지네요. 요런 아이가 만 오천 원입니다. 예쁜 목소리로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목소리가 가끔 이렇게 잠겨요. 요런 아이 만 오천 원에 드리는 아이입니다. 근데 꽃이 많이 폈네요. 저기 청화각 보세요. 쭉 키 큰 아이 일 미터는 됩니다. 요런 아이 팔만 원입니다. 청화각 쭉 너무 멋있어요. 아우, 얘는 또 너무 이쁘네. 요 아이 너무 이쁘네. 요 아이. 어우, 너무 이뻐. 이름도 없고 가격도 없고 패스하겠습니다. 지금 옆에 아이 쭉 보십시오. 엄청 크지요. 저 아이 아까 소개해드렸거든요. 그 아이보다 두 배는 더 커요. 요 앞에 있는 아이 보여드릴게요. 백운각 철화입니다. 백운각 철화. 얘는 보세요. 특이하게 멋있죠? 아주 요, 요거 완전히 요렇게만 놓고 봐도 아주 그냥 저기 뭐야, 이름 있으신 분들이 조형물 만들어 놓듯이 그렇게 백운각 철화인데요. 요런 아이는 이십오만 원입니다. 오, 진짜 너무 멋있어요. 아우, 이것도 선인장 찍다가 이렇게 보니까 요런 아이들 왜 이렇게 멋있죠? 너무 멋있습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무늬가 요렇게 요렇게 나오면서요. 꼭 머리 딴 것 마냥 요렇게 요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기르고 싶은 욕심이 불같이 일어납니다. 근데 희망사항이에요. 자꾸 무너져서 그래요. 잘 기르면 괜찮은데. 오쿨타 신생이, 실생이래요. 오쿨타 실생 요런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요 아이가 작은데 몸값 하네요. 실생, 실생입니다. 아, 요거 요거 요 아이요. 여우꼬리. 여우꼬리 같이 생겼다 해서 여우꼬리요. 근데 요 아이는 철화입니다. 여우꼬리 철화. 여우꼬리 철화 요 아이는 사만 원입니다. 선인장 보니까 너무 너무 이쁘네요. 여기 아이는 금황환이라는 아이예요. 금황환. 아이고, 여기서 이렇게 자구가 나오는데 너무 귀여워. 어머, 저기도 자구가 나오는데 너무 귀여워. 요, 여기, 여기 보세요. 아유, 귀여워요, 귀여워. 금황환이라는 아이, 요런 아이 이만 원입니다. 요런 아이는 가시도 부드러워요. 가시 같지가 않아요. 그냥 저 밍크, 밍크같이 그렇게 보들보들하네요.
이 아이는 경무환 철화래요. 경무환 철화. 여기 보십시오. 아유, 이게 손이 안 됩니다. 십만 원입니다. 경무환 철화 십만 원입니다. 아우, 선인장 철화도 너무 멋있어요. 용신목 철화를 소개해드립니다. 용신목 철화. 요런 아이는 십만 원이네요. 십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여기 보세요. 벽탑이래요. 벽탑. 근데 여기 무늬 보이시나요? 무늬 요렇게 요렇게 잘 안 보이시죠? 육안으로는 보이는데 너무 아쉽네요. 여기 무늬가 좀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벽탑 요런 아이 십만 원입니다. 금호 이 아이도 지금 두수가 한 오 센티미터는 돼요. 오 센티미터, 어우, 오 센티미터가 넘네요. 제 손으로 재봤더니 한 육, 육, 칠 센티미터 되는 것 같은데 요런 아이는 만 원입니다. 꽃이 피면은 진짜 이뻐요. 여기는 봉두, 봉두라는 아이예요. 여기 틀리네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요 아이들 납작하고 요, 요 아이들 봉두. 봉두 요런 아이들 군생입니다. 요런 아이는 사만 원에 드립니다. 지금 이렇게 키 작은 아기들 소개해 드리죠. 요런 아이들은 택배가 돼요. 요 화분채 그냥 요렇게 해서 택배를 보내드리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면은 주문을 하십시오. 지금 보시는 아이는 백난봉옥이에요. 이렇게 하얀 분이 입은 아기요. 백난봉옥 실생입니다. 실생. 요런 아이 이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실생이에요. 여기 보세요. 요런 색깔의 아이 흑목단입니다. 흑목단. 요렇게 흑목단이에요. 이렇게 자구도 올라왔네요. 요런 아이 만 원입니다. 만 원. 흑목단. 요런 아이는 만 원입니다. 근데 지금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여기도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어머, 꽃대가 많이 올라왔네요. 여기 옥사자라는 아이 있어요. 옥사자. 선인장 이름도 엄청 많네요. 이 아이는 만 원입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 보세요. 저 위에 자구를 저렇게 달고 있죠. 대극각금입니다. 금이에요. 요런 아이들은 키가 커서요. 오셔서 데리고 가셔야 된답니다. 택배가 안 되신답니다. 환락이래요. 발음이 안 됩니다. 자연군생인데요. 자연으로 이렇게 군생이 된 아이래요. 새 아이가. 환락 오십만 원입니다. 근데 키가 엄청 커요. 키가 한 오십 센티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자이언트 용신목입니다. 자이언트 용신목. 아이고 멋있습니다. 약간 분이 나온 것 같이 이렇게 분을 입었네요. 또 다른 애들 계속 찍다가 요 아이 보니까 분을 입었네요. 자이언트 용신목. 요런 아이는 삼십오만 원입니다. 그 투구 투구 갑옷인가요? 투구인가요? 실생입니다. 요런 아이 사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갑옷을 입고 투구를 썼습니다. 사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아기는요, 해춘성이에요. 휘춘성. 발음이 안 됩니다. 선인장 이름도 왜 이렇게 어려운가요? 근데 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두 아이 있어요. 하얀 이렇게 옷을 입어가지고 어우, 너무 이쁩니다. 요 옆에 아이는요, 온츠카 남봉옥이에요. 남봉옥이죠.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 근데 온츠카 이름이 또 이 아이는 틀리나 봐요. 온츠카 남봉옥인데 이렇게 오만 원이시랍니다. 온츠카 남봉옥. 온츠카 남봉옥 조금 작은 아기예요. 작은, 아이고 차도 빵빵거리네요. 온츠카 남봉옥 사만 원짜리입니다. 여기 뒤에 아이는요, 태백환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오만 원이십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요, 라메리 철화래요. 라메리, 메리메리, 라메리 철화인데 잎장이요, 이렇게 위에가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잎장이 달리네요. 이 아이도 또 특이합니다. 그래서 찍어봅니다. 부채같이요. 둥그렇게 부채같이 이렇게 됐죠? 요런 아이는 모양이 그렇게 나왔네요. 요런 아이는 오만 원이고요. 여기 옆에 아이는요, 이렇게 틀었습니다. 이렇게 멋있습니다. 아주 이렇게 틀고 여기 끝에 가서 이렇게 잎사귀들이 나왔는데 아우, 특이한 아이예요. 다녀도 요런 아이 못 봤거든요. 라메리 철화 요런 아이는 십만 원이십니다. 유리금이래요. 이십오만 원입니다. 몸값을 합니다. 요렇게 이십오만 원. 금이에요. 금. 근데 이쁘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다육나라 선인장에 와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